밥 때문에 그래? 직구로 빵 던지는 거야. 밥 때문에 그래? 빵 맞잖아. 내가 거기서 또 돈 거야. 밥 때문에? 너 지금 그렇게 얘기했어? 야, 너 지금 밥 때문에 그렇게 작은 문제로 얘기했어, 내가 지금.
아니, 이렇게 사랑꾼이신데 최근에 아내분한테 되게 화내셨다고 그러시던데?
드디어? 아, 최근에 뭘 드디어야 또.
네.
아니.
아니, 그게 아니고 이제.
신발장으로 안 오는구나.
아니.
여보, 나 신발 신어요. 여보, 나 신발 신어.
그게 없는데?
아니 진짜. 해봐야겠다 한번. 해보고 싶다. 여보, 나 정말 신어요. 한번 해봐야겠다 진짜.
싸웠어?
어? 좀 이렇게 그 큰 게 아니고 작은 걸로 많이 약간 다툼이란 게 있잖아요. 약간
뭐길래요?
그쵸.
신경전이라든가.
네, 네, 네.
그치.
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집에서 만약에 밥을 좀 주로 시간 되면 많이 하려 그래요. 저도 먹고 싶기도 하지만 김치찌개 내가 또 워낙 좋아한단 말이에요. 김치 들어가는 음식을 제가 또 그냥 다 좋아해, 다 좋아해
오.
나 김치를 진짜 좋아하지.
그냥.
병적으로 좋아해, 병적으로.
엄청 좋아해요. 이 끓이는 과정부터가 너무 즐겁잖아. 막 침샘이 고이면서 이게 막 툭툭툭 막 두부 넣고 촥 대파 촥. 저 원래 파이가 잘 안 넣거든. 급해 먹으려면 촥 했는데 밥 있지? 그러니까 어 있어. 충분해. 촥 알았어. 촥 다 됐더니 탁 밥을 풀라고 딱 열었는데 딱 두 공기가 있는 거야. 예를 들어 딱 두 공기, 품은 두 공기. 요거 두 공기 나오는 거야. 어? 어?
여기서!
아니 충분하다고 하지 않았어? 아 여기서 내가 와이프는 왜? 아니 야 와서 봐봐. 너랐어.
봐봐.
아 충분하잖아. 충분하다고? 야 봐봐 보여줄게. 주걱으로 퍼 이렇게. 툭, 탁. 두 공기잖아. 둘이잖아. 이렇게 된 거야.
어허.
야 김치찌개잖아. 너 김치찌개 한 공기 먹어? 어, 난 한 공기 먹어. 난 아니야. 어떻게 할 거야? 일단 먹자. 앉아서 먹었어. 먹는 내내 짜증이 나는 거야. 이거를 줄어들면 줄어들면 화가 더 쌓이는 거야. 막. 아 정말 내가 진짜. 아니 아침부터 막 했는데 그래서 내가 먹으면서 짜증이 너무 나니까 표정이 나왔나 봐. 그랬더니 아 왜 그래? 이러는 거였어. 아니야 아니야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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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조금씩 먹고 있었으니까 갑자기 밥 때문에 그래? 밥 때문에 그래? 이러는 거야. 밥 때문에 그래? 이러는 거야. 직구로 빵 던지는 거야. 밥 때문에 그래? 빵 맞잖아. 내가 거기서 또 돈 거야. 밥 때문에? 너 지금 그렇게 얘기했어? 야, 너 지금 밥 때문에 그렇게 작은 문제로 얘기했어, 내가 지금. 이걸로 붙은 거야. 밥 때문에.
고작 밥 때문에.
그럼 내가 지금 즉석밥이라도 사오면 되잖아. 해땡이라도 사오면 되잖아. 그렇게 된 거야. 햇반 사올게. 야, 갔다 오고 나 2분 돌리고 그러면 이게 그 맛이 안 나. 넌 큰 실수를 한 거야, 지금. 그 밥 때문에 지금 그러는 거야? 밥 때문에.
그깟 밥 때문에?
그깟 밥 때문에? 이렇게 되는 거야.
아, 열받지.
결국 이제 나가고 신발장에서 또 풀고 나가고.
아, 정말.
신발장.
아니, 근데 이게 뭐냐면.
아, 정말 그때.